송게.
송게, 송게.
예, 송게 거. 자, 송게 거 한번 알으시잖아요.
이게 더 굵은 거 같네.
굵은 거도 여기 똑같아.
굵은 거는 무게, 무게는 똑같아. 왜냐하면 잡수려면 굵은 거 같다고 좀 잡수면 조그만한 게 좋지. 잡수는 거는 한꺼번에 다 해주는 건 좋아요. 무조건 하고.
아, 예, 배달할게. 어디 있게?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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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드릴게.
예, 예, 만 이천 원입니다. 만 이천 원.
이게 굵은 거 같은데.
저, 영수 형님 오라 그래.
굵은 더 굵은데 키로는 똑같아. 이거는 이거는. 아, 이거를, 나 이거를 달래. 굵은 걸 달래.
이게 얼마래요?
사모님 양파 글쎄 싸게 파는
양파가 얼마래요?
예, 만 이천 원입니다. 만 이천 원.
만 이천 원.
만 이천
자, 굵다고, 굵다고 좋은 건 아니야.
송게양파 시중에
양파 만 이천 원.
예, 예. 양파 만 이천 원. 굵다고 좋은 건 아닙니다.
양파 만 이천 원.
자, 굵다고 좋은 건 아니야.
저쪽에 또 이게 이거 더덕 더덕 얼마야?
예. 예. 아, 더덕 삼만 원.
더덕 삼만 원.
예. 자, 더덕 한 관에 삼만 원입니다. 예. 마이크가 잘 안 나오네. 더덕 한 관에 삼만 원.
저기 사모님, 사모님 어디 어디까지 이거 좀 어, 어때 좀 싸게 파는 거야?
예?
어때 좀 하나 사시잖아. 어느 분이 사시어?
내가
어. 이거 저 저
아, 아, 아. 예. 더덕 삼만 원.
근데 어때 좀 양파 괜찮아?
더덕 한 관에 삼만 원. 양파 많이.
겁니다. 송게 거.
뭘 공개거라니까
예, 예.
예, 예.
어,
송게 거에 특수한 겁니다.
특수한 거.
예.
어, 좀 싼 거네 이게.
예,
예, 예.
또 시내 나가면 얼마 이게?
예, 싼 거예요.
자,
만 한 팔천 원 된다.
만 팔천 원 정도 된다는 거야.
새우조심 불안하고
만 팔천 원.
이만 오천 원. 예?
팔천 원 드리면 되지.
아, 또
야,
내가 아이, 예, 감사합니다.
뭐 또 구경 이거 구경 한번 했어.
왜 일부러 저를 또 따라오고 다니셔? 예, 예, 어서 오세요.
이네 가도 이거 작은 게인데 십 킬로그램짜리인데 뭐 십 킬로그램짜리가 아니고 이게 십 킬로그램짜리잖아요.
어서 오세요, 어서 오세요. 사과 이만 원. 사과 이만 원.
십 킬로그램 이게?
그럼 십 킬로그램짜리지.
예, 사과 이만 원.
이십 킬로그램짜리
어디? 중앙시장 이 층에? 까나리 액젓을 하노? 세상에 그 너무 멀다. 아, 예, 그래, 어디요? 중앙시장 이 층에? 예, 알겠어요. 배달료 삼만 원입니다.
중앙시장 이 층. 중앙시장 이 층 배달.
자, 배달료 삼만 원 받겠습니다.
배달 삼만 원이면
삼만 원.
예. 어디 아저씨? 이 아저씨?
사모님 이거 뭐 사신 거예요, 그래?
이거요.
뭐 이게?
아줌마?
야, 이거 갖다 준대.
예, 해드리겠습니다. 예. 예, 저, 저, 배달료는 삼만 원입니다.
야, 영심아.
감사합니다.